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7장 7절에서 12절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7장 7절에서 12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아멘.
잘 지내셨죠? 네. 이렇게 함께 예배드리게 돼서 너무 기쁘게 생각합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좋으신 하나님께서 예배 참여하신 여러분들에게 큰 은혜 내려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 은혜 사모하고 하면서 예배 드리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설교 제목부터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왜 나의 기도는 응답되지 않을까 라고 제목을 붙였지만은 원 제목이 있습니다. 원 제목이 따로 있는데 원 제목을 좀 소개해 드리자면은 이렇습니다. 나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어주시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이들에게. 여기 이제 원 제목입니다. 그런데 원 제목을 왜 사용하지 않았는가 하면은 주보의 칸이 좁아서, 단지 그 이유 때문입니다. 주보의 칸이 좁아서 이게 다 들어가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왜 나의 기도는 응답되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제목을 좀 줄였는데, 이게 두 개가 내용이 좀 다르잖아요. 뉘앙스가 다르잖아요. 그래서 여기 앉아 계신 분들 중에는 늘 기도의 응답을 이렇게 받으면서 주님과 소통하면서 아주 기쁘게 신앙생활 하시는 분이 있는 반면에 왜 나의 기도는 응답되지 않을까라고 답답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오늘은 그 후자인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응답받는 기도가 어떤 것인가 하는 것을 여러분들과 같이 나눠보고자 합니다. 단언컨대 응답받는 기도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목사로서 이건 이제 기도의 전문가는 아니지만 그래도 목사가 기도를 그래도 많이 또 하고 또 성경을 보고 이제 그러면서 여러분들에게 그 비결, 응답받는 비결을 가르쳐 드려야 되는 것은 당연한 저의 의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기도 생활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가 되면 참 좋겠다 생각을 합니다.
오늘 본문에 대한 보편적인 가르침, 그러니까 우리가 많이 들어왔던 해석은 이런 것입니다. 계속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해 주신다. 아주 심플하죠. 이렇게 해석을 우리가 들어왔는데 또 한 군데 성경 말씀이 있죠. 누가복음 18장에 보면은 불의한 재판장과 과부의 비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불의한 재판장도 과부가 늘 가가지고 찾아가서 요청하면은 다 들어주는데 하물며 하나님일까 보냐. 이제 그러면서 하나님도 아주 끊임없이 기도를 하면은 다 들어주신다 하는 말씀을 성경에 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목사인 제가 볼 때 궁극적으로는 부정할 수 없는 해석입니다. 맞는 얘기라는 얘기죠. 그러나 조금 불편합니다. 왜냐하면은 조금 무책임한 해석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들고, 요즘 젊은 사람들의 표현을 빌자면은 희망 고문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야, 언젠가는 하나님이 들어주셔. 그러니까 끊임없이 기도해야지 라는 그 말 자체가 아주 간절한 사람에게, 기도 응답을 간절히 바라는 사람에게는 희망 고문과도 같은 이제 그러한 이야기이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전에 아주 그 유명한 조크가 있는데 제가 자꾸 조크하면 썰렁하다 그래가지고 조금 조심스럽기는 합니다. 네. 바늘을 가지고 코끼리 죽이는 방법이 있었어요. 혹시 아십니까? 바늘을 가지고 큰 코끼리를 죽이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죽을 때까지 찌른다 였습니다. 이건 뭐 아주 유명한 조크였죠. 웃지도 않으시는 거 보니까 다 알죠. 역시 제가 하면은 썰렁해요, 이게. 근데 여러분 그 이야기가 그냥 웃길 수는 있지만 죽을 때까지 찌른다라고 하는 그 내용의 얘기와 응답 받을 때까지 기도하라는 얘기하고 패턴이 같아요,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에 대해서 끝까지 응답받을 때까지 기도해라라고 하는 것이 조금 불편한 그런 그 해석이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그 성경은 우리에게 기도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는 것을 이렇게 보려고 하는데, 이게 그 기도의 시작과 완결을 같이 이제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6장에 나오는 이 기도에 대한 산상수훈에서 예수님께서 직접적으로 말씀하시는 이 기도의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이게 저와 같이 이렇게 보면서, 아, 기도의 시작이 무엇인고 기도의 끝은 무엇인가, 완성은 무엇인가 하는 것을 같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오늘은 심플하게 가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의 시작은 무엇인가 하는 거예요. 기도의 시작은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이심을 믿는 것이다 하는 거예요. 가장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이심을 믿는 것이 기도의 시작이다. 우리말에 시작은 반이다는 말이 있는데 그게 맞아요. 이 믿음을 가지고 기도를 하면은 응답 거짓 반 받은 겁니다. 기도에 대한 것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설교를 준비하면서 기도에 대해서 기도라고 하는 이 가르침을 복음서에서 지금 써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복음서가 기록이 된 것은 2000년 전입니다. 복음서가 기록이 되고 그 복음서를 기초로 해서 교회가 세워졌어요. 그럼 교회의 역사는 2000년인데 2000년 동안 교회의 많은 지도자들, 그리고 그 교회의 중심은 기도를 뭐라고 설명해 왔을까? 기도를 어떻게 가르쳤는가? 그게 이제 궁금해졌어요. 그래가지고 2000년을 다 이렇게 훑어봤습니다. 그랬더니 기도에 대한 가르침의 공통적인 내용이 딱 하나가 나와요. 하나. 아주 놀라웠어요. 이게 저도 그 평생을 성경을 봤는데 이게 공부를 헛했나 싶을 정도로 60이 넘어서 이 기도에 대한 것을 또 새로운 걸 이렇게 발견을 하니까 저도 이제 깜짝 놀라고 참 귀했습니다. 이 2000년 동안 교회가 뭘 가르쳤는가 하는 것을 이렇게 쭉 봤더니 아주 옛날 것은 뭐 이제 그 빼고요. 그것도 뭐 똑같은 얘기인데 그건 빼고, 종교개혁을 한번 보면은 종교개혁에 우리가 잘 아는 분은 마틴 루터하고 장 칼뱅, 존 칼빈이라고 하는 분인데, 이분들이 기도를 뭐라고 가르쳤는가, 우리 프로테스탄트 이 개신교회에서 기도는 무엇인가 하는 거예요. 한번 보시면은 마틴 루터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기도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고 그분 앞에 담대히 나아가는 자녀의 행위이다. 아버지, 자녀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그러니까 기도가 뭐냐, 이거 달라 저거 달라 어떻게 달라 그런 얘기를 하고 있지 않아요. 마틴 루터는 기도는 아버지 앞에 자녀가 나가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장 칼뱅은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은 이제 그 장로교를 창시하신 분이잖아요. 기도의 기초는 하나님의 자비로운 아버지 되심을 확신하는 데 있다. 거진 일맥상통하죠. 기도란 무엇이냐? 기도는 아버지를 확신하는 것이다. 이게 기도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이제 쭉 내려오다가 우리 시대를 한번 보겠어요. 우리 시대의 유명한 신학자들, 존경받는 목회자들의 그 이야기를 보면은 먼저 존 스토트 목사님, 아주 유명하시죠. 존 스토트 목사님은 기도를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그리스도인의 기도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사랑의 아버지로 신뢰하는 행위이다.
사랑의 아버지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사랑의 아버지로 신뢰하는 행위다. 팀 켈러 목사님, 한국 사람들이 참 좋아하죠. 팀 켈러 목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기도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아버지 같은 사랑을 신뢰하는 데서 출발한다. 자꾸 아버지 얘기를 또 하시는 거예요. 기도는 아버지, 하나님을 아버지로 확신하는 데서 또 이제 출발한다. 위르겐 몰트만이라고 독일의 신학자인데 20세기의 가장 위대한 신학자 중에 한 분으로 꼽습니다. 신학계에서는. 이 위르겐 몰트만 신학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로 부르는 신뢰의 근거 위에 있다. 2000년 교회에서 기도를 얘기할 때 빠지지 않고 계속 얘기하는 것은 하나님은 아버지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너무 이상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기도를 알고 싶은데 가르쳐 주시는 분들은 성경은 기도는 하나님이 아버지이시다, 그게 기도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2000년에 많은 가르침을 그래도 제일 잘 정리한 분, 한 분을 제가 뽑았는데 그분이 제임스 패커라고 하는 신학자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분은 이렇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라고 하는 유명한 책을 쓰셨거든요. 그 책에서 기도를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아는 것이 기도의 생명이다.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이 문장을 보고, 아, 이분이 기도를 2000년 기도의 가르침을 집대성한 한 문장으로 이렇게 만드셨구나, 그렇게 생각이 들었어요. 하나님을 아버지로 아는 것이 기도의 생명이다. 생명이다. 우리가 생각했던 상식하고는 조금 다른 이야기를 교회는 2000년 동안 계속 얘기합니다. 기도는 하나님이 아버지이신 거야, 그렇게 얘기하셔요. 그래서 보니까 주기도문도 아버지로 시작을 하잖아요. 마태복음 6장 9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아버지를 먼저 부르면서 기도가 시작이 됩니다. 바울도 우리가 그 아버지를 부를 수 있는 자녀의 자격이 됐다고 얘기를 해요. 로마서 8장 15절, 갈라디아서 4장 6절을 같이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우리 연세 드신 분들은 아바 아버지가 더 익숙한데 요즘 성경은 본문을 확실하게 번역을 했죠. 아빠 아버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우리는 자녀고, 그 부름을 주신 분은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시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중요한 문제로 들어갑니다. 기도를 얘기하는데 왜 하나님은 아버지라고 가르치느냐 하는 거예요. 여기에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 그것은 기도는 여러분 요청이 아니라 관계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기도는 요청이 아니라 관계다. 기도 응답은 요청이 아니라 관계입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신용불량자예요. 우리가 죄를 많이 지어서 하나님 앞에 신용불량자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신용불량자가 은행에 가서 매일 찾아가가지고 대출을 요구한다고 대출해주지 않습니다. 내일 또 가고 모레 또 가고, 어떤 정신 나간 은행장이 있으면 혹 대출해 줄지 몰라도 법으로는 안 돼 있습니다. 규정으로는. 신용불량자는 여러분 대출이 안 돼요. 안 돼요. 그러니까 요청을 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너무너무 친한 친구가 있어요. 어렸을 때부터 친했던 친구가 있어요. 친구한테 갑니다. 얼굴이 너 요새 왜 그래? 힘들어. 돈이 좀 필요해. 얼마 필요해? 얼마가 좀 필요해. 친구는 줍니다. 이게 관계인 거예요. 기도의 응답은 관계다. 그래서 요청이 아니라, 기도는 요청이 아니다, 관계다. 꼭 기억하십시오. 기도는 요청이 아니라 관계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이게 기도의 시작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라고 확실히 믿는 사람의 기도는 응답의 시작이 되는 거죠. 기도의 시작이. 그것을 오늘 얘기해 주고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의 오늘 기도에 대한 본문 말씀에 자식과 아버지의 관계가 계속 나오잖아요. 하물며 너희 아버지가 좋은 것 주시지 않겠느냐 하는 그 관계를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이 기도의 시작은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시구나, 나의 아버지시구나 라고 하는 그 확실한 믿음이 응답받는 기도의 시작이라고 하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아버지라고 하면은 사랑인데, 하나님이 아버지다, 아버지다, 여기에 대해서 조금 불편하신 분들이 가끔 계세요. 교인들이 오셔가지고, 저는 어려서부터 아버지한테 두들겨 맞아가지고 하나님 아버지라는 그 이미지가 별로입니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 계셔요. 근데 그런 분들 빼고, 그런 분들 말고 보편적인 아버지라고 하면은 그 아버지는 어머니를 다 포함한 부모님에 대한 대표성의 단어인데, 그 아버지라고 하는 단어 속에는 끊임없이 무한대로 다 퍼주시는 사랑이 그 안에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 아버지의 사랑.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생각을 하면은 그 아버지가 우리를 위해서 그냥 별걸 다 보면서도 손해 보시면서도 다 내어주시는 그 아버지의 모습으로 다가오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사랑의 아버지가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이제 중요한 이제 문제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자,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어요. 그죠? 전능하신 하나님, 세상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만 믿고 있는데 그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아버지라고 하는 것을 믿지 않는다면 기도해도 전능하신 하나님이 아버지가 아닌데 줄지 말지 하는 거죠. 확률이 확 떨어지는 거예요. 줄 수도 있고 안 줄 수도 있고. 근데 우리는 못된 짓을 많이 했으니까 안 줄 가능성이 훨씬 더 많죠. 그러니까 전능하신 그 하나님이 사랑의 아버지라고 하는 것을 믿어야 돼요. 이게 같이 가야 돼요. 근데 거꾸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아버지라고 하는 것을 믿고 있는데 전능하신 걸 못 믿어요. 그러면 기도해봐야 꽝이에요. 하나님이 주실 수가 없어요. 능력이 없으신 거죠. 이해가 가시는 거죠? 네. 하나님이 능력이 없으셔가지고 나를 사랑해서 나에게 다 주고 싶으신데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지 못해요. 그러면 능력이 없으니까 얻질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으면서 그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라고 하는 것이 같이 믿겨져야 필요 충분 조건이 되는 거예요. 그럴 때 기도할 때마다 응답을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거죠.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을 내가 믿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입니다. 나에게 모든 것을 다 주고 싶어 하신 나의 아버지입니다. 그 믿음이 함께 있을 때 여러분, 기도는 요청이 아닙니다. 그 관계에서 시작이 된다. 그 관계만 확실하게 잘 회복이 되면 여러분, 기도는 방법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첫 번째 뭐하고 두 번째 뭐하고 세 번째 뭐하고 마지막에 뭐하고 그런 내용은 중요하지 않아요. 힘들 때 친구 옆에 가가지고 한숨만 푹푹 쉬어도 알아서 다 해주잖아요.
그게 기도의 응답입니다. 자, 그렇게 기도를 시작을 하면 이제 기도의 완성이 돼야 되죠. 완성. 기도의 완성이 무엇인가? 이게 두 번째인데, 기도의 완성은 은혜의 단절을 경계하라 하는 거예요. 은혜의 단절을 경계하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은혜를, 크고 작은 은혜를 주시면 그 은혜를 날마다 날마다 내 생활 속에서 단절시키지 않는 거예요. 외면하지 않고 기억을 저버리지 않고 늘 기억을 떠올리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주변 사람들하고 나누는 삶을 살아가는 거죠. 그러면 또 다른 시너지 효과가 이제 일어나는 거예요. 그 좋은 비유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회사에서 이제 상품을 개발해가지고 큰 수익을 얻었다 그러면은, 아, 우리 부자가 됐으니까 우리 직원들이 다 나눠 갖자, 보너스 많이 주자, 이런 회사도 있겠지만은 재투자를 하는 회사들이 있어요. 어느 회사가 생존 가능성이 높을까? 재투자를 하는 거죠. 생산에 대투자하고 새로운 상품에 재투자해가지고 연구하고, 그러면 더 수익이 창출이 더 많아지고 더 회사가 또 성장을 하는 것 같이, 여러분 지금 이 모습은 그 은혜를 늘 기억을 하고 나누라고 하는 거죠. 그럼 하나님의 은혜가 더 우리에게 임하게 되는 겁니다. 어려서 그 어머니 손을 붙잡고, 어려서가 아니에요. 한 중학교 3학년 때로 기억을 해요. 신년 대부흥성회 산에 올라가서 기도원에서 금식 성회를 참석을 했습니다. 근데 정말 제 기억에 또렷하게, 너무 큰 충격을 받아가지고 또렷하게 기억이 나는 게, 이 설교하시는 강사 목사님이 이제 연초에 금식 이제 축복 대성회인 거예요. 이렇게 많이 모였는데, 올해 돈 많이 벌고 싶은 사람 손 드십시오. 그러니까 우리 한번 해볼까요? 네. <laughs> 거기 계신 분들이 다 손을 대, 다 손 들죠. 근데 손 내리시라고 그러고, 두 번째 질문하는데, 올해 1억 벌고 싶은 사람 손 들어보시라고. 그게 벌써 한 50년 전인데 1억이란 단어를 쓰시더라고요. 1억 벌고 싶은 사람 손 들어. 또 다 드는 거예요. 다 막 웃으면서 옆에 사람 보면서 다 드는데, 손을 드니까 손 내리라고 그러고 진지하게 물어보더라고요. 1억 정말 벌고 싶은 사람, 사업하는 사람 1억 벌고 싶은 손 들라고. 근데 꽤 많이 손 들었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하시는 얘기가 11조를 작정해서 먼저 드려라. 11조.
그래서 제가 저도 꽤 교회 다닌다고 다녔는데 이 설교는 좀 너무 너무 나갔다. <laughs> 너무 나갔다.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되나? 근데 그 목사님이 어디를 설교하다 그랬냐면은 마태복음 6장 33절 설교를 하셨어요. 33절에 이래요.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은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면서 먼저를 자꾸 강조하시는 거예요. 먼저 하라, 먼저 해라. 그래서 제가 어려서 생각하기에도 여기 먼저는 그 먼저가 아닌데 왜 자꾸 11조를 먼저 하시라 그럴까? 사기꾼 같다. 막 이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목소리도 좀 사기꾼 같고 막 그랬는데, 그 뒤로 이제 그 산기도 뭐 저기 그 산에 기도원 잘 안 가고 이제 그렇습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 요것도 또 패턴이 좀 비슷해요. 패턴이. 마태복음 7장 12절 말씀 보십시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남을 대접해. 그러면 하나님이 너희에게 주실 거야 라고 하는 약간은 좀 비슷한 패턴이에요. 그래서 요거 막 그 자기 마음대로 해석을 해가지고 설교를 하면은 요 가스라이팅 당합니다. 그렇게 되는 걸로 착각을 해요. 그래서 먼저 11조 내고 하나님 축복 기다리고 이제 그러겠죠. 근데 여러분, 이 말씀은 이게 그런 시차에 관계된 얘기가 아닙니다. 이 마태복음 7장 12절은 너무너무 유명한 말씀인데 이걸 황금률이라고 얘기해요. 황금률. 여기서 율이라고 하는 것은 율법을 얘기하는 거고, 황금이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소중한 율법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성경 말씀을 이게 압축을 하면은 복음서로 압축이 될 수 있고, 복음서를 조금 더 압축을 하면은 마태복음 우리가 보는 요즘 보는 산상수훈이 될 수가 있고, 이 산상수훈을 더 확실하게 압축해가지고 한 절로 만들면 마태복음 7장 12절이 됩니다. 이게 그래서 황금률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것은 너희가 응답을 받으려면은, 기도 응답을 받으려면은 먼저 실천해라 라고 하는 그 해석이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소멸시키지 말고 그 은혜대로 베풀면서 살아가야 할 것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이것이 율법에서 가장 중요한 가르침이다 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선순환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로 은혜를 받았어요. 크고 작은 은혜를 받았어요. 그 은혜를 느끼고 깨달으면 그 은혜를 갖고 남들에게 전하고 남들에게 베풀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것을 하나님이 보시고 또 큰 은혜를 줍니다. 그 은혜가 또 간증이 되고 그것이 또 큰 베풀므로 되고 자꾸 선순환이 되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생각만 해도 기분 되게 좋아요. 얼마나 재밌는데요, 이런 삶이요.
그런 선순환이 단절될 때, 우리가 거부할 때, 주님의 은혜를 잊어버릴 때, 여러분, 그럴 때 기도의 응답은 단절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여기 오늘 말씀 속에서 은혜의 단절을 경계하라, 경계하라. 일상생활 속에서 늘 하나님의 말씀, 그 은혜를 실천하면서 베풀면서 살아라. 오늘 찬양대의 가사에 그 내용이 들어가요. 일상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 그것이 예배다. 올해 우리 교회의 표어는 의에 주리고 목마른 교회라고 굉장히 좀 무겁게 잡고 시작을 했죠. 사정은 아시죠? 작년 연말에 교회 이사를 앞두고 하도 이상한 꼴들을 많이 보고 교회 안에서까지 교회들, 기독교계에서 부정한 상황들을 많이 보면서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교회, 그런 교인이 되면 좋겠다 해서 정말 힘들게 주제를 잡고 지금까지 말씀을 보면서 이렇게 왔습니다. 이제 연말이 되니까 내년도가 이제 또 이제 계획을 세워야 되는 때잖아요. 그래서 어제 그저께 양양에 가서 우리 장로님들하고 연말 정책당회를 했는데, 우리 교회가 뭐를 할 것이냐, 어떤 프로그램을 할 것이냐, 어떤 행사들을 할 것이냐, 이런 것도 있었지만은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떻게 우리가 신앙의 훈련들을 할 것이냐, 어떤 방향으로 신앙에 나아가야 될 것이냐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표, 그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표를 정했습니다. 예전에 한번 살짝 운을 띈 적은 있는데 정확하게 표를 정해서 우리 장로님들이 좋다고 승인을 해주셔서 내년에 이렇게 가려고 하는데 소개합니다. 자, 일상이 예배가 되는 교회. 일상이 예배가 되는 교회. 생각을 기도처럼, 언행을 말씀처럼, 이웃을 주님처럼, 사건을 섭리처럼. 제 목회는 이제 3년 남았습니다. 여러분들하고 같이 동행하는 것이 3년 남았어요. 저의 가장 큰 관심은 여러분들입니다. 목사니까 당연히 여러분들에게 관심이 있죠. 여러분들과 24시간 함께 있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할 때 하나님하고의 관계에서 기도하는 대로 응답받고, 하나님 앞에 뗐으면 하나님이 주시고, 그것이 은혜가 되고 그것을 체험하고 아주 재미있게 신나게 그렇게 신앙생활 하도록 하는 것이 제 꿈입니다. 근데 이제 3년밖에 남지 않았어요. 최선을 다해서 제가 3년 동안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제가 애를 쓸 겁니다. 그래서 내년에 저러고 잡았어요.
저하고 관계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하나님하고의 관계가 중요한 거죠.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마다 응답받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무엇을 해야 되느냐? 일상이 예배가 돼야 돼요. 생각을 기도처럼 하셔야 됩니다. 언행을 하나님의 말씀처럼 해야 되고, 이웃을 주님처럼 섬겨야 되고, 사건을 우연이 아니라 섭리로 생각하며 간증으로 갖고 살아가야 돼요. 그것이 또 시너지 효과가 나고 재투자가 돼서 더 큰 은혜를 여러분들이 체험하면서 살아가게 된다고 하는 거죠. 그것이 기도의 완성입니다. 완성, 완성. 자, 오늘 두 가지 기억하십시오. 기도의 시작과 기도의 완성. 시작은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입니다. 그 믿음이 기도의 시작이다. 그리고 받은 은혜를 내가 단절시키지 아니하고 계속 연속해서 일상 속에서 그 믿음으로 말씀으로 살아가는 것, 기도의 완성이다. 이 두 가지 비결 마음속에 새겨 넣으시면 언제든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로부터 응답받을 줄로 믿습니다. <laughs> 그렇게 신나는 신앙생활하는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일상이 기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임을 확신하며 하루하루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어디를 데리고 가시든 어떻게 데리고 가시든 기쁨으로 안심하며 아버지를 따라가는 어린 아이같이 아버지의 인도하심을 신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